자, 우리 명제에서 어떤 명제가 있어? 명제 P이면 Q이다. 얘를 뭐라 그래? 가정. 얘를 뭐라 한다?
결과.
결론. 가정과 결론 이렇게 얘기한다, 알겠지? 아, 결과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이 명제에 역이 있어. 역.
네.
역과 대우라는 게 있다고. 특정 기업을 언급하는 거 아니다 지금 난 알겠지? 광고 아니야 이거.
네, 네.
자, 역은 뭐냐 하면 명제의 가정과 결론을 바꾸는 게 역이야. 그래서 Q이면 P이다 이렇게 되면 역이야.
네.
알겠나? 자, 다음 역에다가 부정을 걸면 대우가 돼.
네.
Not Q이면 not P이다 이렇게.
음.
알겠나? 자, 그럼 어떤 명제가 얘가 참이라고 해볼까? 어떤 명제가 참이라면 얘들을 가지고 있는 진리집합 P가 Q 안에 포함되지.
네.
자, 이거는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확인을 한번 해보면 여기 P가 있고 여기 Q가 이렇게 있어. P가 Q 안에 포함되는 이런 그림이야. 자, 근데 대우 한번 볼까? 대우. 대우는 not P지 맞지? 아, not Q제. 그럼 얘는 뭐야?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포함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네.
요게 성립하면 참이제.
네.
지금 명제가 참일 때.
네.
자, Q의 여집합 어디야?
저기.
어?
Q의 바깥쪽. Q 빼고 다. 네.
Q 빼고 전부 다.
네.
잠깐만, 잘못 썼어. 이거 반대로 썼어.
쌤 모르셨구나. 알고 있다 지금.
알고 있었어. P, Q 이렇게. 강의를 보는 친구들이 졸 수가 있잖아.
네.
그 아차 할까봐 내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주는 거야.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Q의 여집합은 이 바깥쪽 흰색
네.
여기. P의 여집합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했는 바깥쪽 여기. P 바깥쪽. 맞지?
네.
그럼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무조건 포함이 되지.
네.
그래서 어떤 명제가 참이라 하면 그의 대우도 항상 참이 돼. 반대로 어떤 명제의 대우가 참이야. 그러면 그 명제도 항상 참이 돼. 이걸 가지고 우리는 수학의 증명을 한다고. 어떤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시오 하면 그 명제를 보고 증명을 바로 하기 힘들면 그 명제의 대우를 써서 대우가 참임을 밝혀서 명제가 참이다 이렇게 밝히는 거를 뒤에서 배운다고. 알겠지?
역은, 자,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역은 과연 참일까?
아니요.
아니야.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고 몰라. 근데 명제하고 대우는 무조건 같이 따라가. 지금처럼. 벤 다이어그램으로 알 수 있지?
네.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무조건 참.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무조건 거짓 이렇게 된다고.
거짓.
근데 역은 따로 노는 거다. 알겠지?
네.
자, 그러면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판별하여라. 1번. 항상 문제를 가정과 결론으로 나눌 수 있어야 돼.
네.
니네 영어 막 동사 앞에 자르고 이런 거 하잖아.
네.
그런 거 안 해? 동사 앞에 막 잘라서 이렇게 하잖아.
예.
어?
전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니 안 해?
네.
외국인이야?
아니요. 익히고 있어요.
어허. 자, 항상 얘들도 봤을 때, 명제를 봤을 때 가정과 결론을 자를 수 있어야 돼. 어디가 가정이고 어디가 결론이고.
네.
여기서 바로 할까?
네.
x-2는 0이면 이렇게 돼요. 가정 결론 어디서 잘라? 여기서. 얘이면 얘이다. 이면에서 맞지?
네.
삼각형 ABC에서 각 A랑 각 B랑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면에서. 앞에 게 가정, 뒤에 게 결론인 상황이라고.
네.
그럼 1번의 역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4는 0 이면 x 마이너스 2는 0이다.
이면 0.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
거짓이지? 얘를 0으로 만드는 거는 x 더하기 2, x 빼기 2는 0이라서 x는 마이너스 2와 플러스 2가 있어. 만약에 x는 플러스 2라 하면 얘가 되지만 x는 마이너스 2라 하면 얘가 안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봐라, 이 명제가 지금 거짓이제? 얘를 0으로 만드는 거는 마이너스 2랑 2야. 요걸 0으로 만드는 x는 얼마야? 2제? 이거이면 이거이다. 이게 참이 될라 그러면 포함관계가 열로 되면 참이라 했는데 지금 포함관계는 이쪽으로 되고 있잖아. 그러니까 거짓인 거야. 어떻게 포함관계 되는지 판단할 수 있어도 참거짓을 찾을 수 있다고. 그 다음에 대우. 얘의 대우는 어떻게 돼? 자, 역을 한 상태에서 부정을 걸자 했지?
네.
자, 부정 걸자. x제곱 마이너스 4가 0이 아니면 x 마이너스 2는 0이 아니다. 어떻게 돼? 참되나? x 마이너스 4가 0이 아니라는 거는, x제곱은 4가 아닌 거지, 4가 아닌 거지, x제곱은.
네.
그럼 x는 2도 마이너스 2도 아니란 소리야. 2랑 마이너스 2 빼고 다 돼. 요거는 x는 뭐만 안 돼?
2.
2만 안 되지.
네.
그럼 누가 더 커? 여기가 더 클 거야, 이거 맞지? 포함관계 이쪽으로 성립하는 거 맞나?
얘는 실수 전체에서 2랑 마이너스 2 두 개를 뺀 거고 얘는 실수 전체에서 2를 뺀 거잖아. 얘가 얘를 포함하고 있지?
네.
참인 거야.
음.
대우는 참 이렇게.
네.
이해돼?
네.
자, 2번은 니네 한번 해보고 3번으로 일단 넘어간다. 삼각형 ABC에서 일단 삼각형 ABC란 말은 있어. 얘가 삼각형이. 그러면 자, 역을 먼저 쓸까? 역 어떻게? 이등변 삼각형이면 어떻다는 소리? 각 A랑 각 B랑 같다 이렇게 얘기했네. 얘들아, 삼각형 ABC가 각 A랑 각 B랑 같다고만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지. BC가 같을 수도 있고 CA가 같을 수도 있지.
네. 하나 더
그냥 이등변 삼각형을 말하는 거는 각 A랑 각 B랑 같은 거, 각 B랑 각 C랑 같은 거, 각 C랑 각 A랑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조건을 다 포함하고 있는데 얘는 딸랑 이거 하나만 말하고 있잖아. 포함 관계는 이쪽이 되겠지. 이거 뭐? 거짓. 여기 거짓. 대우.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어떻게 되면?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면 각 A랑 각 B랑 다르다. 참. 명제 한번 볼까? 각 A, 각 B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다 맞는 말이지.
네.
명제가 참이잖아.
네.
대우도 참이어야지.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 아니면 각 A랑 각 B랑 다르다. 참이야. 참이야 거짓이야?
그죠.
어?
참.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래. 그럼 같은 각 두 개가 없어야 돼.
네. 네.
맞지?
네.
그럼 각 A랑 각 B랑 다르다. 참. 요렇게 명제하는 거야, 알겠지? 2번에 다음 명제 중 역이 참인 것은? 또 역 해가지고 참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첫 번째 거 역하면 어떻게 돼? 이면 가정결론 여기서 나누고 뭐뭐 이면 가정결론 나누고, 맞지?
네.
이거 이면 이거 이면 뭐뭐에 대해서 뭐뭐 이면 이거 이면 저거다.
네.
가정과 결론. 됐지?
네.
자, 역 하자. 역 x제곱이 y제곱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고? X는 y보다 크다. 맞나?
거짓.
거짓. 거짓을 말하는 반례 어떤 거?
음수.
그렇지. X를 2로 주고 y를 아니지. X를 마이너스 5로 주고 y를 2로 줬어. 그럼 x제곱은 25, y제곱은 얼마? 4. X제곱이 y제곱보다 크지만 x는 y보다 작지? 이렇게 찾는 거를 반례라 그런다. 알겠지? 1번 거짓. 2번 집합 ABC에 대해서 이렇게, 자, 일단 역 A 교집합 C가 B 교집합 C에 포함이 되면, 이렇게 되면 A는 B에 포함이 된다. 맞나? A 교집합 C가 B 교집합 C에 포함이 되면.
뭐?
자, 일단 큰 거부터 하나 만들어 볼까? B 만들고 C 만들어서 B 교집합 C 만들었어.
네. 네.
맞지? 자, 요만큼 A라 하자. 요거 A 교집합 C제.
네.
B 교집합 C 안에 포함되지?
네.
맞지?
그렇죠.
요거 A 아니지. 요게 A 교집합 C잖아, 맞지?
네.
아, 포함되게 그려야 된다 했지.
네.
A 교집합 C가 B 교집합 C 안에 일단 들어가야 된다 했으니까.
네.
자, 그렇게 되려면 방금처럼 그리면 안 되고 무조건 어떻게는 그려야 돼?
아니.
B 안에 들어가게끔 그려줄 수밖에 없지?
음.
이게 A 교집합 C잖아. A 교집합 C잖아. B 교집합 C 안에 들어가야 되잖아, 맞지? 그럼 결론 A는 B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지.
네.
A는 B 안에 안 들어가는 아까처럼 모양 그린 게 틀리게 되는 반례인 거, 그죠? 맞지?
네.
얘는 이렇게 돼야만 되는 거. 그러니까 B 안에 A가 B 안에 포함되느냐 안 되느냐 가지고 문제 결론 내는 거잖아. 그럼 포함되는 그림 안 되는 그림을 그려보고 판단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해볼까? B, C. 자, 그 다음에 A가
길게.
자, A 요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돼, 얘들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이게 A야.
네.
A 교집합 C는 이거지?
네.
B 교집합 C 안에 들어갔지?
네.
근데 A가 B 안에 포함되나?
아니요.
그래, 이런 걸 찾아야지.
음.
상황을 잡아가지고 찾아야 된다고. 됐지?
네.
니음 2번은 거짓이야, 알겠지? 아까 전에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 이것만 보고 참이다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지금 안 한 상황들이 있잖아.
네.
충분히 이렇게 만들 수 있지?
네.
2번 거짓.
네.
그러니까 명제가 말 가지고 내는 거 좀 쉬운 게 아니야.
네.
상황들을 따져서 이렇게 찾아야 되니까. 3번. 역하면 어떻게 돼? 3x제곱 마이너스 12가 0이면 x는 마이너스 2다.
3. 아까 푼 거지? x-4가 0이래. x제곱. 그럼 여기는 x는 2랑 마이너스 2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2만 있네.
네.
포함관계 이쪽이니까 거짓. 4번. 4번 역을 하면 어떻게 돼? AB가 0이면 A는 0이고 B는 0이다. 얘는 AB 둘 다 0만 말하지만 얘는 A는 0, B는 0도 되고 A는 3, B는 0, A는 0, B는 마이너스 2 이런 거 다 되지? 얘는 AB 둘 다 0밖에 안 되지? 포함관계로 말할 것 같으면 이쪽 포함이네. 거지. 됐나? 자, 다음 5번. 5번 역을 하면 A 더하기 B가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AB가 0보다 크면 결론 어떻게 했어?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다. 맞는 말이지? 더해서 0보다 커야 되는데 곱해서도 0보다 크면 둘 다 양수 될 수밖에 없는 거지?
네.
됐나? 5번이 참인 거지. 3단 논법. 3단 논법을 아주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 방법이 있지.
아,
어?
네, 지금 잘생긴 도현이 잡고.
도현이 잡을까? 도현이는 남자야. 근데 남자는
아니.
원빈이야.
네.
결론은 도현이는 원빈?
오. 아니다. 맞죠? 팩트지.
하여튼 요런 느낌이야 이제. 3단 논법, 3단 논법. 무슨 말인지 알지?
예.
벌교에서 청취 완료.
아,
녹화 중입니다.
저 강의 댓글에 투표해야겠다. 아, 댓글에 OX.
저희 학생 그 사진 걸고
아, 뭐 잘 나온 사진 하나 올라가나?
증사 있잖아요. 저를 보는 거. 그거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명제가 P면 Q이다가 참이야.
네.
Q이면 R이다가 참인 거야.
네.
그러면 Q이면 R이다를 여기 갖다 붙일 수 있지? 그러면 결론으로 뭐도 참이야?
P는 R.
P이면 R이라도 참인 거야.
네.
그러면 명제가 참이니까 여기에 대한 대우들도 다 참인 거지. 자, 써보면 not Q이면 not P이다. 참 맞나? P이면 Q이다를 화살표 반대로 갈 때는 부정해서 가면 된다고. 대우지 맞지? 다음 not R이면 not Q이다. 참이제? 여기서 1로 가는 걸 R에서 Q로 가려고 그러면 not R이면 not Q이다. 또 완전 반대로 거슬러 가고 거슬러 가는 not R이면 not P다. 이게 또 참인 거야. 이런 식으로 3단 논법을 푼다고. 그럼 3단 논법 문제는 나오는 조건을 전부 다 하나로 딱 뭉쳐놓으면 화살표 따라가면서 답을 찾게 된다 이거야. 알겠나?
네.
세 조건 PQR에 대해서 명제 P면 Q이다가 참이야. 그리고 여기서 말한 거는 not R이면 not Q이다. 이게 참이래. 얘가 참이면 요거의 대우인 Q이면 R이다가 참인 거지.
네.
지금 참인 거 다 썼지? 연결하자. P이면 Q이다. Q이면 R이다. 다음 명제 중 반드시 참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은 Q이면 R이다. 1번 됐지?
네.
P이면 R이다. 2번 됐고 3번 not R이면 not P이다.
예.
여기서 1로 가는 거네. 화살표 반대로 가는 거니까 3번 됐고 not P이면 not R이다. 되나?
아니요.
P이면 R이다가 돼. 맞지?
네.
P이면 R이다는 되는데 여기에 부정을 걸면은 얘는 참인지 거짓인지는 몰라. 맞지?
네.
4번 아니고 5번 not Q이면 not P이다. 이거 1로 쏘고 있는 거지. 대우 5번 맞는 거고. 3단 논법은 하나로 이렇게 정리만 해줄 수 있으면 엄청 쉽다고.
예.
자, 4번 계속해서 보자. 4번에서 전체 집합 U에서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large PQR이라 한대. 그때 P이면 not Q이고 not R이면 Q이다. 자, 여기다 연결을 하고 싶어. 그러면 요거 뭐 써줘? 대우. Not Q이면 R이다. 됐나?
네.
그럼 연결되지.
네.
P이면 not Q이고 not Q이면 R이다.
네.
이걸 가지고 문제 푸는 거야. 그럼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면 얘를 가진 진리집합 Q가 얘는 여집합이니까 P, Q의 여집합, 그리고 얘는 R, 이런 식으로 포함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음. 네. 네.
그럼 얘들아 PQR을 그려서 Q의 여집합하고 그리려 하지 말고 벤 다이어그램을 쉽게 그리라고.
네. 네.
R이 제일 크게 있어.
네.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있는 게 뭐라 그린다고? Q의 여집합이 이거야.
네.
여기 Q의 여집합이야.
네.
바깥쪽이 Q인 거야. 됐나? 그 다음 요 안에 또 누가 있어?
P요.
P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려놓고 문제를 보면 쉽게 풀 수 있는 거지. 1번 P가 Q의 여집합에 들어간다. 1번 맞지?
네.
2번 P는 R에 들어간다. 맞는 말?
네.
3번 R에서 Q의 여집합이랑 교집합한대. R이랑 Q의 여집합이랑 교집합하면 뭐가 돼? Q의 여집합 되지? Q의 여집합에 P 들어가지?
네.
3번 맞고 R은 P의 여집합에 들어간대.
그 맞아요.
R은 이거야.
들어가요.
P의 여집합은 P 빼고 전부 다야.
네.
요만큼 안 들어가잖아.
네.
여기도 R 되는 건데 4번 틀렸네.
아.
맞지?
네.
Q의 여집합은 R에 들어간다. 5번 맞잖아. 알겠나? 여집합 쓸 때 잘 써야 돼. 여집합 쓰면 P의 여집합은 P를 빼고 전부 다야 지금.
예.
P를 빼고 전부 다. 근데 R은 얘도 포함을 해야 되잖아. 안 들어가는 거지. 이게 4번 틀린 거야.
음.